자존심을 걸고 이런 큰 대회에서 맞붙는다는 것 자체가 보는 사람에게 즐거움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정말 모든 클래스 전들마다 너무 재미있네요.
열화람으로 순보까지 따라가고요. 자, 양쪽 다 둔주, 꽃밭이에요, 꽃밭, 보라색 꽃밭.
정말 그 매력이 또한 이제 비무제를 딱 열고 보니까 무한결투전 열고 보니까 더하지 않습니까?
네. 같은 클래스인데도 다른 트리로, 다른 전략으로, 다른
아, 네.
그렇죠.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거, 아, 정말
네네.
자, 정무관우 선수와 멋지시나 선수의 악연이라면 악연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게 비무연에서도 그동안 일, 이, 삼 회 비무연에서 두 선수 모두 다 진출을 위해서 결승전까지 굉장히 치열하게 올라와서 만났던 전적이 많습니다.
대단합니다. 아, 네. 뇌절단까지 빼고 둔주를 써주는 거죠. 그렇죠. 씨씨기 최대한 빼고 둔주를 활용한다면 상대방 씨씨기가 줄어들기 때문에 탈출기에 좀 더 안
누가 더 많이 이겼나요?
아, 정무관우 선수가 지금까지는 두 번 승리해서 올라온 적이 있고 마지막으로 멋지시나 선수가 한 번 올라왔기 때문에 전적상으로는 멋지시나 선수가 일단은 그 좀 뒤처지고 있습니다만 이번 큰 대회에서 승리를 점한 사람이 어, 더 강한 그 캐릭터로 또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설욕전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멋지시나 선수는.
아, 그러네요. 아, 그럼요. 캐릭터만 뒤집어 보면 되는 거죠. 네. 자,
지금 멋지시나 선수가 어, 초반에 체력을 많이 줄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멋지시나 선수 입장에서는 한 콤을 내야 돼요.
네.
한 콤을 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맞아주면서 최대한 정무관우 선수의 실수 그런 것들을 유도해서 탈출기를 빼고, 자, 그렇죠.
자, 이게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초반에 데미지를 넣고 있는 정무관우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아, 네. 지금 탈출기를 확실하게 정무관우 선수 탈출기를 빼고 자신의 풀콤을 놓으면 바로 자신의
네네.
야,
아하이.
아, 세기 풀어내면서
여 정무관우 선수 정말 한치도 물러서지 않아요.
아,
정말 상대방이 언제 장악해서 때릴지 감 잡았다 이거죠.
그렇죠. 지금 열하륜 저 상태 이상 저항을 달고 상대방에게 상태 이상 걸고 있어요.
그렇죠. 네네.
자, 멋지시나 선수. 자, 지금 새로운 방법.
어,
자, 새로운 방법을 강구해.
발구르기 들어갔고 여기서
자, 자,
그렇습니다. 여기서 돌면서 일단 빠지긴
자,
튕겨주고요.
하는데요.
탈출광풍 빼냈죠. 몸에서 노란빛이 돌았다라는 거, 이거 탈출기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네네.
네.
네, 저희 체력 회복을 어, 살짝 해줬습니다.
격돌저항. 자, 광풍 서로서로 광풍이었죠. 자, 반격 쳐주지 않고요.
보복, 보복 기다렸다가 캐치!
하지만 예, 발차기 들어가면서 절단, 역절단
아, 하지만 역으로 절단
아,
파괴 들어가고 장악.
들어가면서 네, 장악 성공했죠.
자, 발구르기.
네.
자, 이렇게 되면 탈출기 쉽게 뺄 수가 없죠.
빠.
자, 양쪽 다 이제 서, 언제 반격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눈치 봅니다, 여기서.
자, 지진. 자, 탈출기.
자, 여기서 몰아칠 수도 있었지만 정무관우 선수 안전하게 물러나면서 생명력부터 회복하고 다시 달려붙네요.
네. 비슷해지는데요.
네.
네.
아, 역시 탈출 넉백으로 아주 그냥 멋.
자, 반격할 수 없게 이제 파괴를 찍었는데 매력.
자, 이제 탈출기 발사.
네네.
자, 정무관으로서 탈출기 없죠.
어.
탈출기 없죠. 지금 철벽군이 돌아왔다면.
자, 기회. 자, 멋진 신화 선수의 턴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지진.
말하자면.
아, 분노가 없다는 게 약간 아쉽지만 멋지시나
자, 자,
야, 야.
선수는 상태 이상기가 너무 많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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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폴링 들어가죠.
때문에 이렇게 몰아칠 수가 있어요.
끌어내면서 멋진 신화 선수 시간이 빼버립니다.
절단, 파괴, 아,
자, 보복. 네.
자, 자, 위기를,
튕기기.
위험했어요.
예, 상당한
자,
하지만 또 정무관우 선수 이러는 동안에도 철벽
위기였습니다.
자, 지진 문제 들어가면서
쿨타임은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네, 방심하긴 이르죠. 저 멋지시나 선수.
네.
자, 이렇게
자, 다시 철벽으로 체력 회복.
네.
생명력을 굉장히 얄밉게 틈나는 대로 회복하면서 또다시 자신의 페이스대로 어,
자, 열하륜 역시나
워낙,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항을
아, 워낙 한방
자, 분노,
단 상태에서 분노 저항,
데미지가 크게 들어오다 보니까.
분노 썼어요.
절단! 아, 분노 저항 캐치 잘했어요.
자, 분노 이렇게 시간 다 흘러가면 멋지시나 선수 분노를 선택한 장점이 없어지는
아, 지금 멋지시나 위기예요. 자,
그렇습니다,
겁니다.
멋지시나 위기죠.
그렇습니다. 자, 오히려 정무관우 선수에게
자, 멋지시나 위기.
그렇죠.
유리하죠?
몰아치기 시작하면서
그렇죠!
멋지시나 마무리가
멋지시나 위기!
정무관우! 아니, 아니, 아니,
멋지시나 아,
정무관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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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넉백.
넉백!
아니, 마무리.
아,
정무관우 선수가 최후의 역사로서의 이름을 아, 새겨 넣었습니다.
야, 넉백 탈출기를 선택한 데에는 이런 이유가 있었네요.
아, 지금 예선에서 가져온 것은